무시당하면서도 계속되는 이유, 가해자 가족의 숨겨진 조종 증거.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무시당하면서도 계속되는 이유, 가해자 가족의 숨겨진 조종 증거. A. 요즘 왜 이렇게 떨림이 느껴지지? 아는 동네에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나를 지나가며 뭔가 삑삑 외치고 갔거든. B. 아, 그러게. 내가 알기로는 그들이 너를 따라다니며 그런 소리 하는 거 진짜 거부감 느껴져. 공사장 소음에 섞여서 끼어드는 그런 소리는 정말 황당해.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무슨 비밀 아지트라도 만들고 있는 걸까? A. 이게 뭘 위해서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 그 사이비 행동 찌질하다 못해 변태 같은 기분이 들어. 왜 나한테 그렇게 집착하는 거지? 나만 그런가? B. 아마 가해자들은 너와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생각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일상 대화에 섞어 말하거나 멀리서 외치고 도망가면서 또 나를 괴롭히는 거겠지. 마치 연인 기다리는 애처럼. A. 갑자기 어떤 택배기가 내 집 앞에서 곧 다가온다 라고 외친 기억이 나네. B. 비겁하게 차 안에 숨어서 말하다가 도망가기도 했어. B. 그 맞아. 그들이 무슨 조연이라도 되는 줄 알아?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